아까 뭐 이거 있지?
어, 멍멍이 갖다 주려고.
아, 멍멍이 주세.
아유, 착해라.
아유, 저렇게 멍멍이 주세.
어, 멍멍이 주고 싶어?
잘 꺼내줘.
먹을 거 깎아.
아까 꺼내줘.
어, 어이구.
어우, 저렇게.
무서워서. 아, 너 이렇게 착하냐? 건이야? 어, 멍멍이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도 맞고 저거 깎아 주려 그런 건데 맞고가 물은 거야. 어, 만져봐.
맞았잖아. 앉았대.
괜찮아. 응?
봐봐, 아빠가 만졌잖아.
응.
아이, 귀엽다.
아빠가 해준대.
아이, 귀엽다.
아빠가 저거 주세요.
만져봐, 받아라.
간식. 간식 같이 해서 줘.
다시 아빠 줄게. 와. 내가 손으로 잡는데, 나,
어이구, 잘하네.
아유, 잘한다. 잘 먹지?
응.
이렇게 봐.
어, 어이구, 착해라.
어우, 좋다. <laughs> 아이, 잘한다. 그래, 거기 또 줘봐.
그래.
또 줘봐. 아유, 아,
강아지야.
아유, 잘한다. <laughs>
<laughs> 어, 옆에 앉으려고?
아이고, 옆에 앉아. 아, 비싼가 봐.
뺄게. 강아지야. 뭐 거기 <laughs> 왜 누워있어? 어?
아유, 원래 개 두 마리 컸는데, 한 마리는 태어나가, 한 번 태어나자마자 걔 다 죽었어. 교통사고 죽고, 하나는 아파 죽고, 많이 다. 어릴 때 같이 걔랑 같이 살았는데.
아니야, 강아지 또 사줄까?
어, 안 좋아하면